이번 올영 블프에서 꼭 사야 되는 거 알려줄게. 이게 진짜 홍조인데 완전 구원템이거든? 딱 손 모양으로 움푹 들어간 거 보이지? 이렇게 펴발라주면은 붉은기가 감쪽 같아지거든? 헉, 보이지? 그리고 여기 턱 부분 엄청 붉잖아. 이렇게 발라주는 거야. 헉, 벌써 커버되지? 여기? 여기. 차이가 느껴지지? 너무 귀엽잖아. 이거 이번 일본 여행에서 내가 사왔거든? 근데 이번에 한국에도 들어왔어. 그리고 이걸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대. 이렇게. 헉, 대박이잖아. 이렇게 네 가지를 구매해왔어. 되게 미끌미끌어지는 질감이야. 컬러는 이런 느낌? 그냥 손으로 막 얹었더니 약간 베이스 밀림이 있어. 반대쪽은 퍼프로. 이런 느낌? 음, 육 번 컬러를 살짝 발라볼까? 어, 요거는 보는 것보다도 되게 흰기 있게 올라가. 음, 조합이 좋은데? 예쁜 것 같지 않아? 너무 괜찮은데? 블프에는 올리브영 피비 브랜드 제품들이 아무래도 할인율이 높단 말이지? 그래서 완전 추천하는 거 하나 보여줄게. 바로 요건데 필리밀리 뷰러. 여기가 그냥 뷰러만 사용해서 마스카라 해줬을 때 느낌? 하이로 해서 켜줘. 보여 차이? 이 고정력도 이게 하루 종일 가거든? 진짜 좋아. 그리고 이거! 이것도 진짜 좋거든? 이렇게 파서 쓴 거 보이지? 아이라인을 섀도우로만 그린다 하는 사람들한테 진짜 제격인 제품이거든? 나는 끝에 좀만 한다 싶으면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럼 점점 애교가 생기고 있지? 이렇게 하면 눈이 두 배는 커 보여. 얘네들은 이번 블프 세일 때 꼭 챙겨가.